1화. 햄버거 가게. 맛있게 잘 먹었다. 나가자. 오! 오! <laughs> 스키비디 토일렛. 아니, 안 돼. 총을 없애버려. 살려줘! 오! 오, 안 돼! 아, 루시, 너는 우리와 한 몸이 되는 것이다! 여기 어디지? 오! 오! 그렇다. 이곳은 스키비디 토일렛으로 변신하는 곳. 엄청나군. 깨끗한 toilet, clean toilet, 그리고 더러운 변기. 아, dirty toilet. 아, 너무 더럽잖아. 나는 깨끗한 걸 고르겠어. 깨끗한 걸 간다. 하, 뭐야? 됐다. 오! 깨끗한 변기 스키비디 토일렛 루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루시 toilet이 되었다. 자, 다음 거. 다음 거는 뚫어뻥. 뚫어뻥이랑 이거 뭐야? 뚫어뻥이랑 이거 똥이잖아, 똥. 이거, 아, 이거 뭐지? <laughs> 아, 똥! 눈도 땅 깔았네, 세상에. 하지만 저희는 이번에는 깨끗한 시리즈로 갈 거기 때문에 이 뚫어뻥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뚫어뻥. 뚫어뻥. 오! 오! 뚫어뻥. <laughs> 머리 위에 뚫어뻥이 생겼습니다. 세상에. 좋아. 다음은 오, 스몰. 스몰이랑 자금. 아, 자금이 아니라 스몰, 자금. 그리고 빅, 큼 이렇게 있는데요. 자금으로 가겠습니다. 헛! 아, 내 쪼꼬미 루시, 쪼꼬미 루시 됐다. 오, 뭐야? 여기 나의 동료들, 스키비디 토일렛 동료들이 도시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 녀석들, 인간들의 도시를 다 불태워버릴 것이다. 인간 녀석들 다 없애버려. <laughs> 좋아. 뭔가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오! 오, 경찰차! 루시! 너를 체포한다! 널 체포한다! 짠! 감옥 등장! 쇼! 녀석 다 넣어버려. 쇼! <laughs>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쇼! <laughs> 감옥에 넣어버려. 아, 살려주세요! 감옥에 갇힌다. 뭐. <laughs> 한 명 나갔는데 어떡하지? 괜찮아. 와, 살려주세요! <laughs> 스키비디 토일렛들은 감옥에 갇혔다. 경찰서에 갇혀버렸다. 눈.
범죄자 스키비디 루시 여기서 잘 지내고 있구만. 좋아. 너는 변기니까 변기에 일을 해라. 나 여기다 똥을 싸겠다. <laughs> 뽕. 아우, 시원하구만. 이렇게 살아갈 순 없어. 딴. 1화 끝. 딴. 2화. 내가 살아남으려면 더 강해지는 방법밖에 없다. 그러면 이 깨끗한 변기로는 아직 한계가 있군. 그렇다면 더러운 변기, dirty toilet으로 가야겠다. 간다. 오, 좋아. 됐어? 어디 어디야? 어디, 여기 어디야? 됐어. 확실히 조금 더럽긴 하지만 더러우면 더러울수록 병균이 많으니까 나는 더 강해질 수 있겠지. 좋아. 간다. 다음 똥! 똥 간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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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어떻게 됐어? 오, <laughs> 똥변기. <laughs> 똥변기가 됐다. 그 다음에 이거 빅 모드로 간다. 빅 모드. 이 빅 모드. 간다, 빅 모드. 나 거대 변기, 거대 스키비디 똥변기, 똥싸, 북, 북, 똥이 잘 안 싸지네. 똥싸, 북, 북, 북. 아, 별로 의미 없네. 나 거대 똥변기. 나 거대 루시 너무 화가 나는구만. 다 부셔버리겠다. 삐. 소방서가 터지고 있습니다. 레이저 쏴가지고. <laughs> 예, 다음은 어디냐? 다음은 바로 경찰서. 이 경찰들 마음에 안 들었어. 어떡하면 좋지? 어떡하면 좋지? 대왕 스키비디 변기가 경찰서로 쳐들어왔는데 어떡하면 좋죠? 어떡하면 좋죠? 어떡하기 뭘 어떻게 레이저빔! 붕! 경찰서도 터져버렸다. <laughs> 정지! 정지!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자이언트 루시 toilet? 지금 이 도시를 테러를 일으키면 어떡해 자이언트 루시 toilet? 아니야, 나는 복수를 한 것뿐인데. 복수는 무슨 복수야? 온 세상을 엉망진창으로 만들다니. 나 스키비디 폴리스 루시 토일렛이 너를 체포하겠다.
2화 끝. 3화. 1번 죄수 와라.
1번 죄수 우린가? 우리가 1번 죄수인가? 가자, 가자. 왔습니다.
그래. 1번 죄수, 너는 무슨 죄를 저질렀냐?
저희는 치킨집에서 통닭이 될 뻔했는데 통닭 되기 싫어서 탈출했습니다.
아니, 이런
궤심한 녀석들! 맛있는 통닭이 됐어야지! 탈출을 해!
너희는 유죄다. 잘 가라.
슉! 꾸! 꾸! 슉! 화라락, 화락, 화락. 조금 뒤로 가. 슉, 슉. 뒤로, 뒤로. 화락, 화락. 화라라라라라라라라락.
두두두 두두두두. <laughs> 오필라 타르타 더블 치킨. 스키비디 더블 치킨 toilet이 되었다. 좋아. 완벽하군. 너희는 무죄다.
감사합니다.
다음 들어와라.
뚜루루루루루루. 쭉 카메라맨.
좋아. 너는 무슨 죄를 지었냐? 저는 블루 스키비디 토일렛에 레버를 내려가지고 없애버렸습니다.
슉 뚜루루루루루루루. 뺑글뺑글 돌아야 되는데 이거.
아니 뭐야? 어째서 그렇게 잔인한 짓을 한 것이냐?
아, 그것은 블루 스키비디 토일렛이 돈 무고한 베이컨을 냠냠냠냠냠 깔아뭉개버렸기 때문입니다. 벌떡 일어나네.
<laughs> 이런 나쁜 블루 토일렛 같으니 살인을 저지르다니. 하지만 카메라맨 너는 유죄다.
어째서죠?
당연한 거 아니야? 카메라맨이랑 스키비디 토일렛은
서로 적군이야. 헉, 맞다. 아, 화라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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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라륵. 돈, 돈, 스키비디
카메라맨 toilet
으로 변해버렸다.
자, 다음 들어와라. 준.
도로로로. 아, 안녕하세요.
그래, 레드아기, 너는 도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렀냐? 저질렀냐? 저질렀느냐?
저는, 저의 잘못은, 저는 똥을 싸고, 물도 안 내리고, 손도 안 씻었습니다. 뚜루뚜뚜뚜뚜, 아, 똥 마려. 똥 싸야지. 뚜루루루루루루루루, 헛, 뿍뿍, 뿍뿍뿍뿍뿍뿍뿍, 뿍. 아, 물 내리기 귀찮다. 아, 손 씻기 귀찮다. 그냥 게임하러 가야지. 뚜루루루루루.
확실히 너는 똥을 싸고 손을 안 씻었기 때문에 병균에 감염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어쩔 수 없군. 너는 스키비디 토일렛이 되어야만 뭐지? 뭐라고 해야 되지? 치료받을 수 있다. 잘 가라.
네? 잘 가라고요? 아!
My style is ridiculous.
3화 끝. 4화 경찰관도 둔,
소방관도
둔,
햄버거 가게도 모두가
둔, 스키비디 토일렛이 되어버렸다. 다다다다다 <laughs> 다다다다다 스키비디 토일렛. 온 세상이 스키비디 토일렛이 되어버렸다. 어떡하면 좋지? 온 세상이 스키비디 토일렛이 되어버렸어.
괜찮아. 나에게 작전이 있어. 슉, 띠, 쪼.
둔둔둔 둔둔둔 둔둔둔. 4화 끝.
To be continued.